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카이엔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1년식으로 11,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Dual 머플러입니다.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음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Steering 리모컨과 paddle shift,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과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330km입니다. Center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Head-up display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